안녕하세요, 어르신. 코로나 바이러스 일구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얼마나 힘드세요. 어, 활동도 못하시고 많이 외로우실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이 오시는 날을 기다리며 복지관을 깨끗하게 정비하고 혼자 계신 어르신들을 위해 도시락 배달을 하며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. 어르신들을 만나는 날이 정말 기다려집니다. 집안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체조를 비롯해, 어, 프로그램들을 올립니다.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저희 동구 행복한 어르신 복지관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힘차게 우리 함께 이 시기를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화이팅!